자, 사회복지 행정의 개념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사회복지 행정이라는 것은요, 사회복지와 행정의 합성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합성어다라고 한다면 각각 하나의 개념과 하나의 개념이 합쳐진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실 텐데요. 우리가 사회복지 행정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려면 사회복지와 행정의 개념을 각각 살펴본 뒤에 사회복지 행정의 개념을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요, 여러분, 여기에서 조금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회복지와 행정은 서로 별개의 개념인데 사회복지와 행정 두 개의 개념을 각각의 개념을 그냥 합쳤다고 해서 그것이 사회복지 행정의 개념이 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친구와 이렇게 같이 교류를 할 때에도요, 저의 성격과 제 친구의 성격이 만나서 어떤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죠. 그래서 저와 친구의 그 합 이상의 어떤 특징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요, 사회복지 행정도 조금은 사회복지의 개념과 행정의 개념을 그냥 단순한 합으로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그 단순한 두 개념의 합 이상의 어떤 의미가 있을 수 있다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사회복지 행정이 역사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한번 이제 우리가 배워볼 텐데요. 그때 그 개념의 그 사회복지 행정의 그 정의가요, 학자에 따라서도 그리고 또 시대에 따라서 역사에 따라서 문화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나타난다 라는 것을 미리 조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사회복지 행정의 개념을 알아보기 위해서 먼저 사회복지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사회복지의 개념은 시대나 학자마다 조금씩 다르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1970년대나 80년대에 당시에 이해가 되던 사회복지의 개념과 2020년대에 이해가 되는 그런 사회복지의 개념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시대적인 배경도 바뀌었고 당시의 그 사회적인 분위기, 2020년대의 사회적인 분위기 이런 것들이 다 다를 수밖에 없고요. 또 학자들마다 중시하는 그런 개념들이 조금씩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회복지의 개념은 시대나 학자마다 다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적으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욕구를 충족하는 것, 그리고 인간이 겪을 수 있는 사회적인 위험으로부터 보호가 되는 것, 그리고 사회 문제가 이렇게 해결이 되는 그런 총체적인 개입 행위를 사회복지다라고 우리가 조금 이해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걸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우리의 삶의 만족도를 높여주는 것, 그리고 편안하게 해주는 모든 법이나 제도들, 그리고 직접적으로 욕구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제공하는 서비스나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우리가 복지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회복지의 개념에 따르면 사회복지의 목표는 다음과 같을 수가 있죠. 욕구에 개입을 해서 그것이 해결 혹은 완화된 상태, 혹은 어떤 이제 문제로부터 보호가 되는 상태, 아니면 삶의 질의 증진, 이런 것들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사회복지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개입들이 요구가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정책적으로 개입을 할 수가 있고요.